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 파이브 베이 슈퍼킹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어, 진검 레이어, 지티 진검 레이어 시스템 추천조합 좌회전 베이, 음, 음, 드레드바하무트 제로 리프트 베어링 천, 드레드바하무트를 이겨라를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브레이브 발키리 드레드바하무트 천, 진검대 슈퍼킹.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브레이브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브레이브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두 번째 베이는 킹 헬리오스 드레드바하무트 천, 슈퍼킹 대 진검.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이 대 이 대 영. 쓰리, 투, 원, 어, 슛미스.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세 번째 베이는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버스트 피니시 삼 대 일. 네 번째 베이는 글라이, 어, 슈퍼, 어, 슈퍼 하이페리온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오버 피니시! 오, 오버 피니시. 연, 드레, 슈퍼 하이페리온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 버스트! 네. 슈퍼 하이페리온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다섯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미라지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미라지 파브닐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여섯 번째 베이는 커스사, 커스사탄 드레드바하무트 천. 유니버스 대 베어링. 쓰리, 투, 원, go shoot! 아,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아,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오버 피니시 삼 대 영. 일곱 번째 베이는 레이지 롱기누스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오. 드레드바하무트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레이지 롱기누스 일 대 영, 어, 이, 이 대 일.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오버 피니시 사 대 일. 여덟 번째 베이는 음, 인피니트 아킬레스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연, 동시 오버. 재경기 쓰리, 투, 아, 다시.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오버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오버 피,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아홉 번째 베이는 제트와이, 제트와이번 드레드바하무트 천. 쓰리, 투, 원, go shoot! 오, 오버 피니시. 다시 돌아왔어요.
스핀 피니시. 드레드바, 드레드바하무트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제트 와이번 burst finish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아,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제트 와이번 burst finish 사 대 일. 마지막 베인, 마지막 베이는 할로우 데스사이저 드레드바하무트 천. 베어링 대 하이드라이버 배틀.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할로우 데스사이저 burst finish 이 대 영. 쓰리, 투, 어, 아, 슛미스. 쓰리, 투, 원, go shoot! Over finish! 드레드바하무트 over finish 이 대 이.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피니시. 드레드바하무트 오버피니시 사 대 이. 자, 오늘 배틀은 시즌 파이브 베이, 시즌 파이브 베이 슈퍼킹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음, 드레드바하무트 제로 리프트 베어링 천을 대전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으세요.